공공요금 줄줄이 오른다는데 우리 집 영향은? 전기, 수도, 도시가스, 공공요금 인상이 본격화되고 있어요. 이천이십사 년 기준 전기요금은 킬로와트당 구 점 팔 원 인상되었고 도시가스 요금도 연초에 비해 이 회에 걸쳐 조정됐습니다. 이런 요금은 보통 계절이 바뀔 때 반영되기 때문에 냉난방을 많이 쓰는 계절엔 충격이 크죠. 예를 들어볼게요. 사 인 가족 기준으로 여름철 전기요금이 월 이에서 삼만 원 이상 늘어난 사례도 많아요. 겨울철 난방비는 십만 원 가까이 치솟는 경우도 있습니다. 문제는 공공요금이 오르면 자영업자들도 물가를 올릴 수밖에 없다는 점이에요. 결국 소비자들의 부담이 두 배로 늘어납니다. 공공요금 인상은 물가의 악순환 시작이지요.
사이다 여사도 한마디 할게요. 전기 아끼려고 불도 껐는데 고지서 보고 기절할 뻔 했다니까. 이젠 에어컨 틀기도 겁난다.